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떨림과 울림이라는 물리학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알뜰신잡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우리에게 친숙해진 김상욱 박사죠. 대중적인 물리학 개론서를 쓰신 것 같은데 초반, 중반 전까지만 해도 무언가 물리에 대해서 대단한 깨달음을 얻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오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은데 중반 이후에는 다소 어려운 개념들도 나오고 약간 지루해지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리하면 굉장히 어렵죠. 우리 학창 시절에도. 그리고 우리의 일상과 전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원리, 인간관계라든가 어떤 일을 한다거나 행동을 할 때 그것의 근거가 되는 어떤 원리를 찾아야 되잖아요. 이 자연의 법칙 전체에 적용되는 규칙성에서 찾는다면 훨씬 강력하게 적용해 볼 수도 있겠죠. 오늘 그 물리에 대해서 몇 가지 이 책을 통해 인사이트를 얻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케일과 물리 법칙이라는 개념인데, 이 우주 만물에 적용되는 물리 법칙, 동일한 하나의 원리가 적용되어야 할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스케일에 따라서 물리 법칙이 이제 달리 적용이 된다는 거죠. 큰 세계에 적용되는 물리, 고전 역학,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세계들은 뉴턴의 역학으로 설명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주의 세계, 이게 이제 플러스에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이런 것으로 다 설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물체를 계속 쪼개죠. 물체의 가장 근본 입자가 무엇인가? 쪼개고 쪼개고 쪼개 가다 보니까 원자를 만나고 전자를 만나고 이런 것들을 양자라고 하잖아요. 이 양자의 세계에 있어서 적용되는 물리는 우리의 현상 세계에 적용되는 물리 법칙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자의 운동, 여기서 여기로 옮겨갈 때 보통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야죠, 그죠? 어떤 궤적이 있어야 되는데 전자는 여기 있다가 뿅 하고서 이쪽에 그냥 나타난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양자역학을 이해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교수가 단언을 할 정도로 어려운 그런 세계인데, 여하간에 스케일에 따라서 적용되는 법칙은 다르다. 그래서 이 개념을 좀 더 나아가 보면 환원과 창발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자, 환원주의는 뭐냐면 작게 쪼개 나누어서 작게 쪼개다 보면 이들로부터 무언가 우리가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실마리를 얻을 수 있다. 이게 이제 환원주의죠. 또 하나는 창발이라는 거예요. 창발은 뭐냐면, 자, 많으면 달라진다. 제가 이 개념을 여러 비즈니스 경제서 같은 데서도 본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작은 부분에서 모여서 모여서 커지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떤 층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자가 있고 원자가 모여서 세포, 세포라는 층위가 있고 세포가 모여서 위장을 만드는 그런 층위가 있으면 특정한 층위에서 기존에 없던 성질들이 생겨난다는 거죠. 원자 단위에 있어서 소화불량 이런 개념은 없을 거 아니에요. 원자가 먹어서 배탈이 나고 이런 건 없으니까. 그런 것들이 세포가 되고 세포가 위장이 되면서 거기서 어떤 소화불량이라는 없던 성질이 생겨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경제서에서 보면은 뭔가 조직의 인원 이런 관점에서도 많이 살펴보는 것 같아요. 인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떤 없던 성질이 생겨난다는 거. 여러 가지 우리가 자연의 층위도 있고 인간의 층위도 있고 여러 모든 부분들에서 다양한 층위가 있으면 각각의 특정한 층위에 있어서 그 층위에 해당하는 특정한 성질이 발현된다는 거. 이것도 하나의 개념으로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세한 삐딱함이라는 또 개념이 나와요. 이 세상을 무엇이 만들었냐? 그게 바로 미세한 삐딱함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빅뱅 이후에 물질과 반물질, 엔티, 그러니까 matter와 antimatter가 동시에 만들어진대요. 그리고 만들어지는 동시에 만나가지고 둘이 사라진다는 거죠. 뭔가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과 1이 만나서 0이 되듯이 물질과 반물질이 동시에 생겨서 동시에 없어진다. 근데 묘한 개념인데 이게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물질이 우리가 이렇게 생기게 됐는가, 이 우주에. 추정하기로는 물질이 반물질보다 10억 분의 1 정도 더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1 반물질이 있는데 물질은 1.0000001 정도 이렇게 생겨가지고 약간씩의 물질이 남아서 작은 원자 단위부터 시작해서 생명체도 나타나고 이렇게 됐다는 거죠. 결국에 이런 실체를 만든 조건이 미세한 우연, 삐딱함이었다는 거죠. 우리 생활에도 적용해 볼 수 있는 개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삑사리 났는데 그게 오히려 잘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우연적으로 어떤 나타나는 결과들, 우리 속담에 소 뒷걸음 치다가 쥐 잡는다고 이런 것들, 어려운 개념인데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적용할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리학 관점에서의 죽음. 물리학 관점에서 보면 인간이 태어남과 죽음은 단지 원자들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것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원자로 이제 구성이 돼 있잖아요. 우리의 생성과 소멸은 우리가 뭐 생명이 퓨 태어나고 뭐 죽고 슬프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원자들의 결집이 일어났다가 다시 흩어지는. 그러니까 우리 동양에서는 어떤 개념이 있습니까? 기라는 개념이 있죠. 기가 이렇게 뭉쳤다가 뭐 기가 흩어지는. 여튼 죽으면 우리의 몸은 원자로 산산이 나뉘어 또 다른 무엇인가의 일부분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죽으면 원래 우리가 다른 곳에서 왔잖아요. 별들에서 우리의 그 원자, 원소, 뭐 분자 이런 것들이 또 별들의 생성 과정에서 만들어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별들에서 와서 뭉쳐서 일정한 시간 이렇게 행위하다가 죽으면 다시 원자로 돌아가서 또 다른 무엇인가의 일부분이 되는 것이다. 묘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종교적이던 철학적이던 아니면 개인의 어떤 수양 이런 관점에서 보면 뭐 깨달음이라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깨달음이 도대체 뭡니까? 하면은 뭐 참나를 찾는 거, 뭐 진아, 참나죠. 진아, 또 일자, 하나, 뭐 인도 같은 경우에는 아뜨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종교적인 감정, 뭐 신과의 합일, 그것도 하나가 되는 감정이죠. 모든 자연 만물과 하나가 되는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깨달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원자적 관점에서 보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한 느낌? 뭐 그 정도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생각을 하다 보면 이 삶의 어떤 이면들에 대한 묘한 느낌을 갖게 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개념으로 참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이제 수학의 중요성에 대해서 김상욱 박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학은 자연을 믿을 수 없을 만큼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기술한다. 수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 물리법칙이 된 예는 없다. 물리학자는 외계인을 만나더라도 수학으로 소통이 가능할 거라 믿는다. 수학이 없다면 물리도 없다. 수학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모든 것의 근본이라는 거죠. 외계인을 만나도 우리에게 언어가 없다 하더라도 이 수학으로 외계인과 소통이 가능할 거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수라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 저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그렇죠. 뭐예요? 만물의 원리인 물리가 수학을 바탕으로 존재를 하고 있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수학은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뭐 방정식을 머릿속에서 쓰고 어떤 매사를 딱 보면 관찰하면서 미분하고 적분하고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최소한의 수라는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매사에 그 숫자를 적용하려고 그래도 조금씩 노력하면서 살아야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사업을 뭐 동업으로 한다. 무슨 얘기를 하죠? 정서를 이야기하죠. 아니 우리 사이에 뭐 그런 거 가지고. 근데 사업이라는 거는 뭡니까? 숫자의 세계죠. 이익을 만들어야 되고 비용이 들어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엄연한 숫자의 세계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정서로 이야기하니까 많이 <laughs> 깨지는 거죠. 숫자라는 언어를 사용해야 될 영역이라는 거예요. 계획을 한다. 뭡니까? 숫자를 사용해야 될 영역이죠. 내일부터 일찍 일어나겠다. 안 되죠. 내일부터 5시에 일어나겠다. 숫자를 사용해야죠. 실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늦게 일어났네. 아니죠. <laughs> 6시 반에 일어났네. 1시간 반 늦게 일어나면서 계획을 지키지 못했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글을 써요. 직장인으로서 아니면 취준생으로서 모든 글에는 숫자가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숫자를 너무 간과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몇 가지의 인사이트를 한번 얻어보고자 시도를 해봤는데 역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명확하게 지금 느껴지는 부분은 아니다 하더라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편적으로 중요하게 적용될 수 있는 그러한 사항들이니까 우리가 이런 개념이라도 갖고 살아간다면 어떠한 만남, 마주침에 있어서 이러한 원리들이 아주 유용하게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사례 분명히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